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성북구 장위 14구역에 새 아파트 2,500가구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장위 14구역 촉진계획 변경안이 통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지는 14만 5천 제곱미터 부지에 주택 2,500세대가 건립될 예정이며 공영주차장 2곳이랑 체육시설, 종합사회복지관 등 공공시설이 예정되었습니다. 건축물 층수는 최고 25층까지 허용하며 단지와 오동근린공원을 유기적으로 연계할 방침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북서울 꿈의 숲이랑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 등이 있습니다. 장위 14구역은 재정비 촉진계획이 통과됨에 따라 앞으로 서울시 건축심의와 사업시행인가 등을 추진할 전망입니다. 한편 장위뉴타운에서는 장위 4구역이 최근 착공신고를 완료하고 올해 하반기에 신규 분양 예정입니다. 단지는 서울 성북구 장위뉴타운 4구역 현장으로 아파트 2840세대 중 전용면적 85 이하 1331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장위초등학교와 석관초, 남대문중학교와 광운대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까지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래미안 장위 포레카운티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원에서 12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